아, 이번에 친 타구가 우익수 백. 네, 다시 돌아오는 마지원 더블 아웃이 됐어요.
제가 늘었다고 얘기했는데 에, 결국 아웃됐어요.
네, 아웃됐어요.
네. 이렇게 많이 맞지를 않는데.
네, 이번에 기습 번트, 드랙 번트, 일 루에 민병헌 아웃입니다.
와우. 아, 대단한 플레이입니다.
아, 그래요, 민병헌.
정말로 대단한 플레이예요. 왜냐하면은 김상현 선수가 수비가 많이 늘었다고 그랬지만 저걸 맨손 베어 핸드로 잡아 처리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
네. 아, 멋진 플레이.
일단 공을 잡아가지고 중심 이동이 쉽지 않은데 보세요. 아우, 잘 던졌습니다.
아하하, 그래요.